이 골프를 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생각이에요, 생각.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생각을 바꾸자고 했는데 그 얘기가 뭐냐면 아이언을 공을 제가 몸이 안 좋은데 아이언을 공을 여길 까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여길 까고 이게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여길 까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듭니다. 들어. 잔디니까는 때리고 공을 깔려고 그러면 때리고 이게 들어요, 자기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고 지금 보여드렸잖아. 공을 당연히 먼저 까야죠. 공을 맞히고 이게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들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앞으로 이렇게 공을 원래 두 개를 놓고 이제 좀 치면은 두 개를 놓고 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가 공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이 밑에 공이 또 있는 거죠. 여기가 아니라 이 밑에 이 정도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선 공을 치면은 볼을 바닥에 공만 까고 간다 그러는 사람은 이렇게 되죠. 이건 바로 들은 거예요. 그쵸? 이거는. 그런데 공의 공 밑에 또 한 10cm 정도의 공이 박혀 있는, 그러니까 잔디 속에 있는 공을 내가 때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골프는 여러분들이 헤드면을 자꾸만 제가 계몽하는 건 아니에요. 나는 공을 보고 있고 헤드채는, 골프채는 무조건 왼쪽을 보고 있어요. 그쵸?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그쵸? 왼쪽을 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거기서 잘 보여요? 보이면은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때려볼게요. 이걸로 정확히 올라가서 때리면은 지금은 똑바로 갔는데 다 슬라이스 납니다. 슬라이스가 아니라 푸시 나죠. 이게 가가지고 때리면은 저게 오른쪽으로 가요. 이걸로 때리면. 그러니까는 이 만약에 골프채가 아닌 쇳덩이 같은 거 이런 거로 때린다 그러면은 내가 손목 장난을 해서 방향을 잡아줘야 돼요. 그렇지만 이 헤드면으로 지금 그거를 이해를 시키려는 게 나는 공을 보고 있고 헤드 골프채 비싼 이 골프채 헤드면은 타켓을 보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내가 공만 내리 찍어버리면 무조건 릴리스가 일어나면서 공은 무조건 타켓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 아마추어들이나 골프에 좀 상식이 없는 사람들은 공을 때려가지고 헤드면으로 때려서 저쪽으로 보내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갑니다. 또 제가 강조를 하지만 내 앞에는 배꼽이 앞이에요. 가운데 거의. 그러니까 배꼽을 생각해가지고 배꼽이 이쪽으로 움직였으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내려야죠. 이때 이 내릴 때 공만 커팅하지 말고 더 밑에까지 내리면 기가 막히겠죠. 또 드라이버 칠 때 같은 게는 드라이버 같은 거는 제가
Ready.
여기서 최저점에서 올라가면서 맞으면 여기서 바로 올려버리면은 또 몸이 이렇게 돌아가요. 그런데 여기서 요 앞에까지, 그러니까는 직선으로 여기서 이렇게 사선에서 직선으로 내려가겠지만 최저점에서 올라가면서 맞는 거죠. 그때 바로 올라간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나는 무조건 여기서 최저점에 떨어뜨리면서 공에서 한 15에서 20cm 앞으로 길게 일직선으로 갔다가 가야 된다 그러지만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 옆구리에, 잘 들으세요. 옆구리하고 오른 어깨가 이렇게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가버리죠.
Ready.
그래서 드라이버는 드라이버하고 드라이버만 그러겠죠. 공에 수면에 떠 있으니까 티에 놓고. 그러니까 드라이버는 어떻게 돼요? 대각선으로 길게 한 15cm 정도 길게 여기서 일직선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고선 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볼이 죽을 리가 없어요. 슬라이스도 안 나고. 또 아이언은 공에 약간 대각선으로 10cm 밑으로 판다 그러면 이런 샷이 나오겠죠. 자, 공을 때리는 사람은 여기까지 때리겠죠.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키로수로 따지면 뭐 한 70km로 내려간다 그러면 그 밑에까지 망치로 못 박는 거예요. 망치로 못을 박을 때 이렇게 박아요. 잘 보고 이렇게 잽니다. 한번 재고 그 다음에 때릴 때는 그냥 때릴 때 이거 강하게 때려요. 손목에 힘을 빼고 강하게 때려요. 그래서 결국은 제가 도끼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못 박는 거를 상상하면 돼요. 아이언은 못 박는 걸 상상하면은 저기다가 벽에다가 못을 꽝꽝 박으려고 그러지, 그 못 머리죠. 머리만 이렇게 톡톡 때리려고 하지는 않을 거라고요. 근데 아마추어들은 머리만 톡톡 때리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러니까 여기서 때리면 어떻게 돼요? 뭐 있어요? 그냥 우양우양 가지고 그냥 쳐박으면은 내가 이 옆구리가 오른 어깨가 쑥 빠졌다가 가야지만 그게 바로 골프를 깊숙이 친 거예요. 깊숙이. 그래야지만 골프를 내가 짧으니까 찍는 거고 기니까 쓸리는 거예요. 그거를 몸에서 자연스럽게 알려고 그러면은 드라이버는 15cm, 10cm, 15cm 길게 민다 그러고 아이언은 공 밑으로 못 박는 것처럼 박는다고 그래야 돼요. 여길 때리는 게 아니라 공이 여기 있다 그러면 이 밑을 박는다고 그래야 돼요. 그래야지 골프를 치면은 제가 뭐 부상이 심해가지고 잘 못 치겠는데 그냥 이렇게 치죠. 이렇게. 이게 내가 일부러 죽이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지만 이게 쑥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래야지만 이게 대각으로 치면서 이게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말씀드리는데 오른 다리를 잡는 사람이 골프를 절대로 잘 칠 수가 없습니다. 오른 다리를 잡으면은 오른 다리를 잡고서는 절대로 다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오른 다리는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얘기하면 오른 다리를 잡는 거는 백을 할 때는 오른쪽이 무너지면 안 되니까 이게. 그래서 어떻게 돼요? 골프를 잘 치면 오른발 잡고 왼발 잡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이거나 이런 사람 보면은 잘 치는 프로들 보면은 왼쪽 무릎을 수술하지 오른쪽 무릎 수술했다는 소리는 저는 못 들어봤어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망치를 못 박는 거 생각을 하면은 아주 골프는 쉬운 거예요. 맨 처음에 쟀다가 그 다음에는 못을 보지도 않고 그냥 갔다가 박죠. 결국은 스피드죠, 스피드. 그쵸? 힘이 아니라. 그러니까는 여기서 지금은 아이언이에요. 볼이 어디 있던 중심만 앞에 주고 여기서 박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야지요. 그래서 제가 자꾸만 니키 파울러라는 선수의 드라이버를 치면은 오른발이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지구의 중력입니다. 지구가 땡기니까는 뒤에서 땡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힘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돌아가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그렇지만 오른발에 힘이 없으면 그냥 딸려갑니다. 그래서 undulation 하시고 내리막이고 뭐고 전부 다 엣지를 줘가지고 쳐야지. 그쵸? 엣지를 줘갖고 쳐야지 볼을 제대로 커팅을 하지. 잡으면 돌아갑니다. 그건 세상의 이치예요. 오른발을 잡는다. 그렇죠. 문제가 많아요. 오른발을 잡고 치는 사람이 글쎄요. 골프를 잘 치는 사람들은 분명히 오른발에 힘을 안 줍니다. 그래서 TV 같은 데서 보면은 볼에 돌아오면 메커니즘이 오른발 뒤꿈치에 걸리고 이 안쪽에 비틀은 거니까 안쪽에 실려요. 근데 아마추어한테 여기 안쪽에다 힘을 실으라고 그러면 절대로 백을 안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추어가 오른발 뒤꿈치에 백을 할 때 오른발 뒤꿈치에 힘이 실려야 되는데 스윙이라고 움직이면 스윙이라고 그래가지고 무릎을 못 움직이게 하죠. 근데 무릎을 조금만 돌려주면서 백을 하면은 당연히 오른발 뒤꿈치에 실리면서 안쪽에 힘이 실려요. 그러니까 중심이 앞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골프는 망치로 못 박는 거다. 도끼로 내려치는 게 이게 골프예요. 그거를 자꾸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못하는 게 공이 내 앞에 있으니까 배꼽 앞에 있으니까 이 앞으로 그냥 무지막지하게 박아버리면은 이 무릎이 지금 제가 빨리 쳤지만 박아버리면은 무조건 무릎이 하체가 붙습니다. 이거는 하체로 친 거예요. 근데 무릎이 안 붙으면은 이건 상체로 친 거예요. 이거 아주 기정사실인데 여러분들이 모른다는 거죠. 거기에 가장 맹점이 뭐냐면 오른발에 힘을 안 준다는 거죠. 어드레스 할 때는 엄지발가락 밑에가 중족골이야. 중족골에다 힘을 줘야지만 중심이 앞으로 가겠죠. 그리고 돌아오면은 오른발 뒤꿈치에 실리면 바로 때리면은 무릎이 붙어버립니다. 그거는 하체로 친 거예요. 근데 안 붙으면은 결국은 엎어 때린 거예요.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싶으면 드라이버는 최저점에서 공을 맞고 바로 꺾지 말고 쭉 갔다가 와야지만 결국은 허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무릎이 들어가겠죠. 허벅지가 들어가고. 골프는 발바닥을 느끼고 무릎으로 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모르고 때렸으니까 할 일 다 했으니까 들어 올리면은 오른 어깨 올라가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슬라이스예요. 머리 잡히면 훅이고. 그러니까 정확히 아셔요. 그 다음 아이언은 무조건 10cm 밑으로 내려야 된다는 거를 명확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달나라 골프는 지금도 제자 2명이 와서 새벽에 지금 한 게임 치면서 답답해가지고 지금 해드리는 건데 무조건 망치로 박는다고 생각을 하고선 골프를 치면 굉장히 쉽다는 거죠. 그러니까 달나라 골프는 항상 같이 푸는 골프예요. 같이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언제든지 공이 내 앞에 있으면 내 앞으로만 치면은 왜 편하게 안 돼요? 헤드는 무조건 왼쪽을 보고 있는데 나는 공을 보고 있고 나는 공을 보고 있고 헤드는 무조건 깃대를 보고 있으니까 이 헤드 공은 무조건 내가 공만 때리면 공은 무조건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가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sweet spot에 맞추는 연습을 할 뿐이지, 백하는 자세 그립 잘 잡고 어드레스 잘하고 백하면은 벌써 그건 골프 운명 끝났어요. 그 다음에 지가 고쳐서 내려오면은 망합니다. 올라갔으면 잘못 올라갔으면 잘못 올라간 대로 그대로 내려가서 때려야지 그걸 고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아셨죠? 끊어.